서버 다운과 암표의 등장. 이것은 배구가 아니다. 이건 단순한 배구 경기 예매 대란이 아닙니다. 정관장과 인쿠시가 만들어낸 3라운드 티켓팅 현장은 그야말로 피 튀기는 전쟁터였습니다. 서버가 다운됐고 암표가 등장했고 예매 성공률은 로또 당첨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묻고 싶습니다. 고작 신인 선수의 데뷔전인데 왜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티켓 한 장을 원했을까요? 정말 배구를 보기 위해서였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이 가고 싶었던 건 배구 경기가 아니라 역사의 현장이었습니다. 이 현상은 흥행이나 인기라는 단어만으론 설명되지 않습니다. 이건 문화적 사건이자 콘텐츠와 스포츠의 융합이 만든 거대한 파동입니다. 특히 예능 유입 팬들과 몽골 교민들의 등장으로 배구계엔 전례 없는 이질적 트래픽이 쏟아졌습니다. 서버는 이 새로운 유입을 감당하지 못했고 결국 티켓팅 시스템 붕괴라는 초유의 사태로 이어졌습니다. 중요한 건 이 팬들은 단순한 관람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들은 이미 인쿠시의 서사를 머릿속에 그리고 경기장에 들어옵니다. 그 장면 꼭 눈으로 보고 싶다. 그날의 환호, 그 현장의 에너지 속에 직접 있고 싶다. 이건 실시간으로 콘텐츠를 직접 체험하려는 욕망입니다. 그리고 이 욕망은 TV 앞이 아니라 경기장 앞에서 폭발했습니다. 이건 김연경과 방송이 던진 스포츠의 새로운 접근법에 대중이 적극적으로 반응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묻겠습니다. 이 현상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이건 V리그의 한 경기가 아닙니다. 이건 스포츠 콘텐츠 시장에서 배구도 흥행할 수 있다는 명백한 선언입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지만 김연경은 이미 이 모든 흐름을 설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쿠시는 그 그림 속 가장 화려한 붓질이 된 셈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본 것은 한 명의 신인이 아니라 스포츠 콘텐츠의 새로운 물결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점엔 전석 매진이라는 가장 강력한 시그널이 있었던 것입니다. 위파위의 1번을 계승하다. 정관장의 선전포고, 등번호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특히 1번은 어느 종목이든 상징의 무게를 견딜 수 있는 자만이 달 수 있는 번호입니다. 정관장이 신인 인쿠시에게 바로 그 1번을 안겨주었습니다. 잠시 생각해보세요. 작년까지만 해도 그 번호는 검증된 외국인 선수 위파위의 것이었습니다. 그 자리를 인쿠시에게 넘긴다는 건 단순한 선수 교체가 아닙니다. 구단의 철학, 방향성, 그리고 선전포고에 가깝습니다. 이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우리는 인쿠시를 잠재력으로 보지 않는다. 즉시 전력감이자 팀의 새로운 얼굴로 인정한다. 이 결정은 팬들의 기대에 불을 붙였습니다. 등번호 1번을 단 인쿠시가 장충체육관 코트를 밟는 순간 그 자체가 드라마의 절정 장면처럼 소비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장면은 경기력 이전에 상징성으로 모든 걸 압도합니다. 그리고 이 상징은 경기장 안과 밖에서 전혀 다른 방식으로 퍼져나갑니다. 장외에선 인쿠시 굿즈가 품절되고 장내에선 유니폼에 적힌 숫자 1이 새로운 신화를 예고합니다. 정관장이 택한 이 파격은 사실상 리스크를 감수한 베팅입니다. 인쿠시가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경우 그 상징은 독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김연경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배구 선발이 아니라 서사의 캐스팅이었기 때문입니다. 등번호 1번은 인쿠시 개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구단의 전략이자 리그의 콘텐츠화 전략이며 스포츠와 스토리텔링의 접점에서 발생한 마케팅 코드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인쿠시는 살아있는 아이콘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팬들은 묻습니다. 정말 신인이 이 부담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지만 그 질문이 던져지는 순간부터 이 경기는 이미 한 편의 콘텐츠로 완성된 것입니다. 결과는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그 상징을 둘러싼 기대와 긴장, 그리고 관중의 몰입이 이미 모든 걸 설명하고 있으니까요. 배구 코트야 복싱 링이야. 김연경의 프레임 전환이 만들어낸 콜로세움 효과. 장충체육관에 들어서는 순간 우리는 아주 낯선 긴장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배구 경기의 공기가 아닙니다. 마치 한 명의 파이터가 데뷔전을 치르기 위해 조명 아래로 걸어 나오는 복싱 링의 분위기와 더 가깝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최근 대한민국을 뒤흔든 스포츠 예능의 흐름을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대중은 더 이상 정제된 기술과 깔끔한 경기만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날것의 감정, 싸움의 본능, 경계가 허문 투쟁의 본 모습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트렌드를 누구보다 정확히 읽어낸 사람이 바로 김연경입니다. 김연경은 인쿠시를 섬세한 기술가로 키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인쿠시를 코트 위 전사, 파이터형 공격수, 정면 돌파하는 야수로 보이도록 만들어냈습니다. 관중들이 인쿠시에게 기대하는 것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인쿠시가 볼을 때릴 때 예술 작품을 보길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강력한 스파이크 한 방, 상대 블로킹을 찢어내는 폭발력, 그리고 득점 후 포효하는 에너지. 관중은 인쿠시의 플레이를 통해 일종의 배구식 KO 펀치를 보고 싶어 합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감정과 서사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서사는 김연경의 예능 프로젝트 원더독스에서 철저하게 설계되어 인쿠시라는 캐릭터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배구 코트는 두 팀이 득점을 주고받는 공간을 넘어섰습니다. 그곳은 인쿠시라는 새 파이터가 자신의 첫 전투를 치르는 거대한 콜로세움입니다. 그리고 팬들은 그 싸움을 보기 위해 티켓팅에 뛰어들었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왜 사람들은 정확한 경기력도 아직 검증되지 않은 신인 선수를 이렇게까지 파이터로 소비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대중은 결과가 아니라 싸움의 서사를 보고 싶은 것입니다. 그리고 인쿠시는 그 서사의 중심에 서도록 만들어진 선수입니다. 경기 시작 전부터 이미 싸움은 시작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굿즈 품절에서 전석 매진까지 돈이 흐르는 방향이 말해주는 것들. 인쿠시 데뷔전 매진 사태는 흥분이나 팬심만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 사태의 본질은 철저히 경제적 현상입니다. 인쿠시는 이미 하나의 경제 모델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델을 인쿠시노믹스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무신사에서 재출시된 신인 감독 김연경 굿즈의 완판으로 시작됐습니다. 이 구매력은 결코 단발적인 소비가 아니었습니다. 구매 흐름은 유니폼, 응원봉, 선수 이미지 상품으로 확산되었고 이 소비력은 그대로 정관장 티켓팅 시장으로 이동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팬심이 아닙니다. 이건 행동하는 팬덤입니다. 여기에 몽골 기업들의 스폰서십 문의가 더해지면서 정관장은 인쿠시의 연봉을 훨씬 넘어서는 경제적 효과를 이미 확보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과연 정관장은 전력 보강을 위해 인쿠시를 선택한 것일까요? 아니면 흥행 구조를 완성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매출과 트래픽이 이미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관장은 스포츠팀이라기보다 콘텐츠 기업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인쿠시라는 캐릭터는 방송에서 만들어졌고 그 에너지는 프로리그로 수송되고 티켓과 굿즈로 전환되며 실제 현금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잠시 생각해보세요. 프로스포츠에서 신인 한 명의 데뷔전이 이 정도의 경제 효과를 만든 사례가 과연 있었던가요? 인쿠시는 V리그 역사상 가장 강력한 흥행 자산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현상은 우리가 스포츠를 소비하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과거의 스포츠는 경기력 중심의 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스토리, 서사, 콘텐츠, 그리고 인물의 캐릭터가 가치를 결정합니다. 인쿠시는 그 변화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사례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 뒤에는 김연경이 그려놓은 정교한 엔터테인먼트 지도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배구가 아니라 배구를 이용해 만들어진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예능과 리그를 잇는 스포츠 엔터테인먼트의 big picture. 인쿠시의 전석 매진, 단순한 선수 인기 덕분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이건 철저하게 기획된 김연경이라는 설계자의 손에서 완성된 그림입니다. 김연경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시대의 스포츠는 단순한 경기력만으로는 팬들을 움직일 수 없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그녀는 원더독스라는 예능에서 선수 하나하나에게 스토리와 캐릭터를 부여했습니다. 인쿠시는 단순한 외국인 신인이 아니었습니다. 시청자 앞에 노출된 가난한 몽골 출신의 도전자, 땀과 눈물, 그리고 치열한 경쟁 끝에 마침내 주인공이 된 파이터였습니다. 이런 서사는 그 어떤 마케팅보다 강력한 정서적 투자를 만들어냅니다. 팬들은 인쿠시를 응원해야 할 캐릭터로 받아들이게 됐고 그 결과는 전례 없는 매진 사태로 이어졌습니다. 김연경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녀는 예능을 종료하지 않았습니다. 현실 리그라는 이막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만들었습니다. 예능의 이야기 구조를 그대로 V리그에 이어 붙인 겁니다. 이건 방송과 스포츠를 잇는 가장 완벽한 하이브리드 기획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죠. 만약 인쿠시가 방송 없이 리그에 데뷔했다면 매진은 가능했을까요? 물론 아닙니다. 그 누구도 낯선 외국인 신인의 데뷔전을 그 정도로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관중들은 방송에서 보던 인쿠시의 다음 이야기를 직접 눈앞에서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이건 단순한 경기 관람이 아닙니다. 하나의 드라마틱한 엔터테인먼트의 연속 시청입니다. 김연경은 이제 단순한 레전드 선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스포츠를 이야기로 바꾸는 연출가이자 현실과 방송을 연결하는 제작자입니다. 그녀가 만들어낸 이 구조는 V리그 전체의 콘텐츠 가능성을 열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 위에 인쿠시라는 폭발적인 캐릭터가 존재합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선수 하나의 성공이 아닙니다. 이건 스포츠가 어떻게 콘텐츠로 진화하는가를 보여주는 가장 정교한 실험이자 성공 사례입니다. 매진은 끝났다. 이제는 냉혹한 실전이다. 표는 매진됐습니다. 기대감은 최고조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분위기 위에 냉혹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는 실전이라는 무대에 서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환호 속에 입장하더라도 1세트 단 10분이면 그 기대는 실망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복싱에서 화려한 등장 퍼포먼스를 한 선수라도 1라운드에서 KO파에 당하면 모든 건 물거품이 되죠. 인쿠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콘텐츠의 주인공이 아닌 경기력으로 살아남아야 할 리그 선수가 된 지금 그녀에게는 상상 이상으로 치열한 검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 배구는 세계에서 손꼽히는 분석 중심의 배구를 구사합니다. 상대의 패턴, 공격 타이밍, 스텝과 습관까지 경기 전에 모두 해부당합니다. 인쿠시가 가진 힘과 높이가 초반에는 통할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 분석은 반드시 따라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 정관장은 위파위라는 검증된 안정형 에이스를 보내고 대신 인쿠시라는 폭발형 신인을 선택했습니다. 그 선택은 과연 옳았을까요? 고희진 감독의 이 결정은 팀 성적뿐 아니라 전체 리그의 흐름도 흔들 수 있는 high risk high return의 승부수입니다. 성공한다면 고희진은 용병술의 대가가 될 것이고 실패한다면 콘텐츠에 흔들린 무리수라는 비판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하나입니다. 흥행과 실력은 양립할 수 있는가? 인쿠시는 그 물음에 코트 위에서 답을 내려야 합니다. 팬들은 티켓으로 투표를 마쳤습니다. 이제 인쿠시는 실력으로 그 기대를 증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순간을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는 항상 냉정한 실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쇼는 끝났습니다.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3라운드 데뷔전, 그날 우리가 목격하게 될 장면, 이제 경기 당일이 밝았습니다. 단순한 홈 경기가 아닙니다. 이건 누군가에겐 인생의 단 한 번뿐인 역사적인 무대입니다. 장충체육관 앞은 이른 아침부터 팬들로 붐빌 것입니다. 정관장 유니폼을 입은 국내 팬들, 몽골 국기를 두른 교민들, 그리고 방송을 통해 유입된 MZ세대까지 이질적이지만 한 공간 안에 함께 모인 이 집단은 그 자체로 이미 배구장의 경계를 허문 새로운 풍경입니다. 이날 체육관 안에서 울리는 응원은 단순한 함성이 아닐 겁니다. 한 사람의 데뷔를 축하하는 합창이자 환영입니다. 카메라는 인쿠시를 향해 따라붙을 것입니다. 시작 전 연습 장면, 집중하는 표정, 동료들과의 눈빛 교환, 그리고 마침내 등번호 1번을 달고 인쿠시가 코트 위에 서는 순간 장충체육관은 완전히 다른 공간으로 변모합니다. 여러분, 그 순간은 단순한 경기가 아닙니다. 콘서트에서 아티스트가 무대에 등장하는 기립의 순간과 비슷한 감정입니다. 왜냐하면 그 누구도 이 경기를 리그의 3라운드 경기로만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날의 응원은 국가 간 열정의 교차점이 됩니다. 태극기와 몽골 국기가 함께 흔들릴 것입니다. 이건 정관장 대 흥국생명의 경기이자 한국과 몽골의 감정적 교감의 무대입니다. 인쿠시가 첫 득점을 올리는 순간 관중석은 일순간 터질 듯한 에너지로 뒤덮일 겁니다. 이 분위기는 인쿠시에게 가장 강력한 도핑이 됩니다. 자신을 둘러싼 모든 응원이 근육으로, 집중력으로, 그리고 스파이크 한 방의 에너지로 전이됩니다. 이날 경기 결과는 사실 중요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관중들은 단지 승패가 아니라 기억에 남을 순간을 보러 온 것이니까요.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은 이야기할 수 있게 됩니다. 나는 그날 인쿠시의 데뷔전을 봤어. 거긴 경기장이 아니라 진짜 전설의 시작이었어. 이건 단지 스포츠가 아닙니다. 문화적 이벤트이자 감정이 쌓인 장소입니다. 당신은 그날 그 현장에 있었습니까? V리그는 흥행 치트키를 얻었다. 경기는 끝났습니다. 결과는 나왔고 승패도 기록에 남았습니다. 하지만 더 강하게 남은 건 이 단 한 가지입니다. V리그는 이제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는 사실. 인쿠시의 데뷔전은 그 자체로 시대의 상징이었습니다. 모든 티켓이 매진됐고 경기장은 들썩였으며 이름도 생소했던 몽골 선수가 수천 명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그 중심에는 한 명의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김연경. 그녀가 만든 이 구조는 흥행의 알고리즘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팬들은 단순히 경기력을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스토리를 원합니다. 감정이입할 수 있는 서사, 그리고 그 서사의 연장선이 되는 무대. 인쿠시라는 신인은 그 모든 요건을 완벽히 충족했습니다. 그리고 정관장은 그에 걸맞은 흥행 설계를 실현해냈습니다. 이제 V리그는 분명한 무기를 가지게 됐습니다. 단순한 성적이 아닌 스토리텔링 기반의 흥행 포맷. 이건 다른 팀과 리그 전체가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공식이 됐습니다. 그리고 팬들에게는 또 하나의 기대가 생겼습니다. 다음은 누가 될까? 인쿠시에 이은 또 다른 스토리는 언제 시작될까? 김연경은 흥행의 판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 판 위에서 더 많은 주인공들이 등장할 것입니다. 그리고 인쿠시는 그 첫 번째 이름으로 V리그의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표를 구하지 못한 사람도, TV로 본 사람도, SNS로 접한 사람도 모두가 하나의 이야기를 공유하게 됐습니다. 그날 인쿠시가 스파이크를 꽂았다. 그 순간부터 V리그는 다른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흥행, 감동, 드라마, 그리고 스포츠가 하나가 되는 시대. 지금 우리는 그 새로운 서사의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